안녕하세요. 섬진강물티비입니다. 오늘은 참외 농사 꿀팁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어, 정말 주렁주렁한 참외 에, 여러분들 여름 내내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어, 참외를 모종을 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세력이 이, 유지될 때까지, 그러니까 뿌리가 활착될 때까지 예, 순지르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참외는 어미줄기에서 아들줄기, 그 다음에 손자줄기 이렇게 나눠지는데, 참외는 손자줄기에서 열리기 때문에 손자줄기까지 순관리하는 방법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어느 정도 밑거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추가 시비와 물주기인데요. 이 적절하게 줘야 됩니다. 어, 자, 꿀팁 첫 번째, 모종을 심은 다음에 뿌리가 왕성하게 활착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보셨죠? 어, 지금 이 상태는 아주 왕성하게 세력이 좋은 상태입니다. 아, 지금 이 상태에서 꿀팁 두 번째, 에, 순관리하는 방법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어, 원줄기, 어미줄기와 지금 아들줄기 어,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양쪽으로 아들줄기 두 가닥이 나와 있고요. 어, 통상 아들줄기 두 줄기를 키우는데요. 어, 시골에서는 그냥 어, 세 줄기를 어, 기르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어, 세 줄기와 두 줄기를 나눠서 기르고 있는, 지금은 두 줄기를 어, 기르고 있는 상태고요. 어, 지금 보시면 여기 이 폴대가 있죠. 어, 이 폴대는 어, 최초에 모종할 때 어미줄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꽂아 놓은 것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모종 자체를 보호하는 데 사용하는 폴대죠. 자, 그리고 여기 페트병은 어, 물과 시비를 주는 통으로서 어, 아주 뿌리 가까이에 에, 물과 비료를 빠른 시일 내에 에, 흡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자, 그럼 어, 순 관리하는 방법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원줄기에서 어, 어, 아들 줄기를 갈라야 되는데, 통상 아들 줄기는 세 줄기 내지 두 줄기인데 저는 어, 지금 두 줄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원줄기 이 다섯 마디에서 적심했던 그 줄기 이제는 어, 잘라내도 되겠죠. 아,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그 어, 아들 줄기에 있는 잎들, 그 다음에 잡초들 제거해 주고요. 어, 밑에 있는 잎들은 이제 에, 워낙 왕성하기 때문에 아들 줄기 다섯 마디까지는 어, 불필요한 잎들과 밑에 정리를 해줍니다. 자, 요것도 정리해주면 되겠죠. 자, 밑에 요 잎도 정리해주고, 그럼 지금 어, 제가 두 줄기를 관리하다 보니까 앞에 에, 뿌리에서 올라와 있는 줄기 부분은 지금 산뜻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, 세 줄기를 관리하실 분들은 앞에 있는 요 줄기를 키우면 되겠는데요. 자, 보시다시피 예, 지금 양쪽으로 아들 줄기가 왕성합니다. 지금 꽃도 피었죠. 근데 요 꽃은 아들 줄기에서 난 꽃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나와 있는 이 아들 줄기는 에, 키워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두 줄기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요 아들 줄기는 제거할 겁니다. 좀 아깝지만 제거해 줍니다. 네. 자, 이제 에, 실제 에, 원줄기에서 두 가닥으로 두 줄기로 이렇게 키우는데 앞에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. 자, 그 다음에 다섯 마디 사이에 나와 있는 예, 어, 손자줄기, 손자줄기도 정리해 줍니다. 자, 아깝지만 피어 있는 이 꽃들도 어, 다 제거해 주고요. 다시 이 지금 어, 마디에서 나와 있는 손자줄기에서 이제 키워 가지고 실제 참외가 열리기 때문에 어, 앞에 있는 이 꽃이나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습니다. 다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왕성한 어, 아들 줄기에서 어, 다시 손자 줄기가 나오면 그때 다시 이 손자 줄기에서 어, 참외가 어, 열리는 과정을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꿀팁 세 번째인데요. 이제는 물주기와 어, 추가 시비하는 방법입니다. 에, 위에다가 비료를 만약에 주거나 물을 주게 되면 이 토양의 성질에 따라서 위에가 이게 덩어리가 져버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페트병을 활용해서 물을 주게 되면 위에 그 토양이 좀 보슬보슬하다 그럴까요? 아, 그리고 어, 물과 아, 영양분을 빠르게 뿌리에서 어, 흡수가 하다 보니까 아주 생육 상태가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참외 맛도 훨씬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